네, 안녕하세요. 열린학원 수호입니다. 네, 아, 매일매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호쌤의 이거나와 운정고 일 학년 심도 있게 문제 뽑아내고 있습니다. 한 문제 한 문제 다 주옥 같은 문제들이에요. 얘들 잘 보시고 노트에 잘 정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열네 번째 특별한 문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한번 풀어보셨을 겁니다. 여러분들 잘 풀리신 분들도 있고요. 어, 조금 어렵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같이 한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문제가 일단 좀 길어요. 여러분들 문제 한번 읽어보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한 모서리의 길이가 일인 정육면체입니다. 음, 근데 얘는 한 변의 길이가 삼십삼, 십이, 십일, 십이고 입체 이는 안 나와 있네요. 얘는 직육면체래요. 그때 A에 사용된, 아, 문제 이해가 이거예요. 모서리가 일인 정육면체 모양을 막 쌓았대. 막 쌓아서 얘는 이렇게, 얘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답니다. 근데 얘는 모르는 거예요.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육면체 모양을 여러 개 쌓은 거예요. 지금 이 모양이. 여러분들 잘 이해를 하셔야 되겠죠? 근데 입체 A에서 사용된 나무 블럭의 개수입니다. 이 개수는 몇 개겠어요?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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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십삼의 세제곱이겠죠. 그만큼이 개수가 되겠죠. 왜? 얘는 한 변의 길이가 일이기 때문에 뭐 알고는 가잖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 쓰인 나무 블럭의 개수가요, 이 네 개에 쓰인 나무 블럭의 개수와 같다랍니다. 그때 이거의 부피, 이거의 부피는 다른 말로는 뭐 한 변의 모서리가 일인 정육면체의 개수가 되겠죠. 왜? 모서리의 길이가 일인 정육면체 하나당의 부피가 일이니까 그거랑 같은 얘기겠죠. 그거의 부피가 구십육 에이가 나왔답니다. 그때 A 값을 구하라는 것이 지금의 문제예요. 어, 뭐 이렇게 가져갈 수도 있을 겁니다. 일단 숫자가 너무 보기 싫기 때문에 치환을 해서 가져가도 되겠죠. A, B, C, D 라고 하려니까 미지수가 너무 많아. 미지수가 너무 많으면 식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잘 보세요. 여러분들 문제의 특이점이 눈에 보이셔야 돼요. 선생님이 정말 심도 있게 고민해서 문제 선별하고 있는 겁니다. 왜? 여러분들 A, B, C, D로 오면요, 안 풀리는 거 안, 아니에요. 풀려요. 풀리는데 식이 대빵 길고요, 복잡할 겁니다. 우리는 그러려고 배우는 거 아니잖아요. 최대한 이것을 간단하게 조금은 쉽게 풀려고 하는 것을 배우기 위해서 보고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삼십삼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십이라는 숫자가 있고요. 십일이라는 숫자가 있고요. 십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하나의 숫자가 눈에 보이셔야 될 겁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십일이에요.
내가 이 문제의 가장 큰 포인트가 그거예요. 삼십삼, 십이, 십일, 십을 통해서 한 문자를 치환할 건데 십일을 x라고 치환할 겁니다. 선생님 봤을 때 이 문제의 가장 큰 포인트가 이거예요. 그럼 이제 문제 한번 써볼게요. 이거의 개수입니다. 삼 엑스죠. 그럼 얘는 삼 엑스의 세제곱이 되겠죠. 근데 걔가 뭐랑 같냐 그러냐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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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부피야. 근데 얘를 우리는 뭐라고 쓰죠? 십, x는 십이라고 썼잖아요. 그럼 십이는 뭐가 되겠어요? 십이는 바로 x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리고 그의 개수니까 블록의 개수가 부피야. 여러분들 블록의 개수가 부피를 의미합니다. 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요. 얘는 플러스 x의 세제곱이 되겠죠. 얘는 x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이 되겠죠. 거기다가 이거의 부피가 뭐라 그랬죠? 문제에서 육십구 에이다라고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같다라는 거잖아요, 지금. 이러면 여러분 식이 굉장히 간단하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잘 보세요. 선생님 요거 다 넘겨버릴게요. 다 넘기면 이거 여러분들 좀 표시하기 힘들겠다. 요거 다 넘깁니다. 다 넘기면 마이너스로 변할 거고 이것도 마이너스로 변할 거고 이것도 마이너스로 변할 거고 이건 는이 되겠죠. 뭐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됩니다. 되죠? 정리하겠습니다. 이십칠 x의 세제곱일 거고요. 마이너스로 묶어서 한 번에 처리할게요. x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 나오겠죠. 뭐 당연히 아시겠죠. 여기서 선생님 마이너스로 묶었잖아요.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플러스로 바뀌고 이렇게 묶어버린 거예요. 선생님 이거 왜 갑자기 막 플러스예요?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돼 지금 운정고가. 그 다음에 얘는요. 플러스 x의 세제곱 되겠죠. 얘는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보기 좋으라고 밑에 써드린 거예요. 더할 거니까. 없어지겠죠. 그러면 얘는 이십칠 x의 세제곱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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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남네요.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삼 엑스의 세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있어요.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되겠네요. 됐습니까? 그죠? 계산하면 이십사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되겠죠. 우리가 지금 뭐라고 했는지 까먹으면 안 돼요.
육 엑스로 묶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나요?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러면 얘는 합차 쓸 수 있겠죠. 이 엑스 마이너스 일 그리고 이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x가 몇이었냐고요? x가 십일이었잖아요. 선생님 여기 x자리 십일 집어넣을게요. 십일 집어넣으면 육 곱하기 십일 곱하기 십일 들어가면 얼마 나오죠? 십일 들어가면 여러분들 이십일이 나오겠죠? 곱하기 십일 들어갑니다. 이십삼이 되겠죠. 내가 지금 뭐 정리한 거예요? 요만큼 싹 정리해서 다시 원래대로 집어넣은 거예요. 근데 걔가 몇이라는 거예요? 육십구 에이라는 거죠. 얘가 같다라는 거잖아요. 얘가 육십구 에이입니다. 그러면 우리 여기서 A 값만 찾으면 끝이잖아요. 근데 육십구가 뭐예요? 아, 육십구가 삼 곱하기 이십삼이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십삼 날라가겠네요. 그 여기 삼도 날라가잖아요. 삼 여기로 나뉠까요? 여기로 나뉘면 얘는 얼마나 되죠? 얘 이가 되잖아요. 결론입니다. 여기 A만 남잖아. 그러면 우리가 찾고자 하는 A입니다. 어, 안 보이실 것 같아요. 이쪽으로 갈게요. 이제 답을 쓸 거니까. A는 뭐 곱하기 뭐 곱하기 뭐죠? 이 곱하기 십일 곱하기 이십일이네요. 그죠? 그래서 이 곱하기 십일 곱하기 이십일입니다. 차근차근히 곱하셔야 돼요. 난 곱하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 그래도 곱해볼게요. 이십이, 이십일이죠. 곱하면 이십이니까. 얘는 이십이, 얘는 사십사. 실수하지 않으면 차근차근히. 답입니다. 답은 편안하게 얼마라고 하시면 돼요? 사백육십이다라고 편안하게 답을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봐보세요. 선생님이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 문제를 시작할 때 삼십삼을 A, 십일을 B, 십일을 C, 십을 D라고 해도 답이 안 나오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심심하시면 정말 하, 집에 있는데 할 게 없다, 미쳐버릴 것 같다, 뭐라도 하고 싶다. 그럴 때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답이 나오긴 해요. 답이 나오긴 하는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죠? 어려운데, 복잡한데. 여러분들 여기서 십일이라는 숫자를 치환하겠나, 치환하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만 들면요, 생각보다 식이 간단해집니다. 여러분들 이런 것들이에요. 이러면 시간도 단축되고요, 풀이도 단축되고요. 풀이가 단축된다는 얘기는 계산 실수를 할 여지가 적어진다는 얘기예요. 이보다 어떻게 더 좋아요? 그죠? 여러분들 이런 문제들 굉장히 자주 등장합니다. 특히 운정고에서요. 반드시 기억하시고 연습하시고 이와 유사한 문제들을 찾아서 반드시 한 번 정도 연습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죠? 여러분들 매일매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운정고 일 학년 수호쌤의 이거나와 오늘 열네 번째 강의였습니다. 그림을 통해서 다항식의 연산, 치환을 통한 다항식의 연산을 하는 문제였고요. 잘 정리하시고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열린학원 수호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